아멘. 오늘은 눈이 열리고 입이 열리고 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쉬운 퀴즈 문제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쉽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 없이 1번인지 2번인지 맞추시면 됩니다. 문제입니다. 다음 중 원숭이와 관련이 있는 것은 1번 바나나, 2번 판다. 자, 몇 번일까요? 1번, 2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2번. 2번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실험, 이 문제는요, 미국 미시간 대학교 심리학자인 리처드 니스벳이 한 실험입니다. 대학교에서 미국 대학생, 중국 사람, 대만 사람을 대상으로 이 문제를 이렇게 냈습니다. 아주 단순한 실험이었지만 서양 학생과 동양 학생의 대답은 명확하게 갈라졌습니다. 동양 학생들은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바나나. 우리가 동양 사람이잖아요. 바나나 이렇게 했습니다. 아, 원숭이는 바나나와 관련이 있지요. 왜냐하면 원숭이가 뭘 좋아해요? 바나나를 좋아해요. 이렇게 동양 사람들은 생각하는 방법이 관계입니다. 관계적으로 접근하네요. 그래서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간 건 사과, 사과는 맛있는 건, 이렇게 늘 관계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동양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서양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원숭이하고 판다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요, 아, 이 둘은 같은 동물입니다. 같은 포유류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냐면 범주적으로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는 당연히 바나나라고 생각하지만 서양 사람들은 당연히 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은요, 동일한 것을 보고도 다르게 판단하게 됩니다. 하지만 본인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시행착오와 잘못된 판단을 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두 제자가 나오는데요. 그 두 제자가 예루살렘을 등지고 엠마오로 터벅터벅 걸어갑니다. 두 제자의 모습을 봤더니 좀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둘이 열띤 논쟁을 좀 벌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이 이렇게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을 때 한 사람이 그들보다 조금 빠른 걸음으로 그들에게 접근을 합니다. 여보시오, 당신들이 걸어가면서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두 사람이 깜짝 놀라 자리에 멈춥니다.
어떻게 이 이야기를 모르지? 라는 표정으로 물어보는 사람을 쳐다봅니다. 위아래 이렇게 훑어보더니, 보아하니 당신도 저기 예루살렘에서 오는 길 같은데 혹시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일을 들어보지 못했습니까? 어떻게 그 일을 모른단 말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또 대답해 주죠. 답답한 사람이군요. 정말 나사렛 예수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지 못했습니까? 그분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셨습니다. 하나님과 백성 앞에서 엄청난 일을 하셨습니다. 특별히 말씀의 능력이 있어서 그가 말하는 모든 것들을 듣고 사람들이 그분은 선지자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과 관리들이 그를 사형 판결에 내어주고 십자가에 죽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슬픈 마음을 표시하죠. 또 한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정말 우리 이스라엘을 구원해 줄 분, 속량할 분으로 저희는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이 그가 벌써 돌아가신 지 한 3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떤 여자들은요, 그가 무덤에 갔는데 시체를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누구는 살아났다고 하는데 저희들은 영 믿기지가 않네요. 슬픈 기색을 하며 이 이야기를 계속 펼쳐갑니다. 이 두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 동안 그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듣는데 예수님의 제자인 그 둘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왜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눈이 가리어져서, 눈이 가리어졌대요. 그들이 안대라도 썼을까요? 뭐가 좀 가려졌을까요? 예수님의 모자를 그냥 푹 눌러 써서 얼굴을 보이지 않게 가리셨을까요? 아니면 변장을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전부 다 아닙니다. 늘 있는 모습 그대로 다가가셨는데 그들의 눈이 가려졌습니다. 가려졌다라는 것은요, 자기 생각대로 판단하고 바라봤다. 결국 자기 생각이 자기의 믿음 없음으로 드러났습니다. 늘 봤던 예수님인데 그 눈이 가려져서 그의 믿음 없음이 입술로 고백되어지는 겁니다. 누군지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럼 그들이 어떤 자기 생각에 갇혀 있었냐? 말씀을 보았더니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뭐라고 합니까? 선지자다라고 합니다. 아, 그분은 정말 능력이 있는 선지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정말 간절히 바라고 바랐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속량은 뭐냐면 구원해 주기를. 이거는 영혼의 구원이 아니라 정치적인 왕으로 이스라엘을 그 로마의 압제 속에서 해방시켜줄 분으로 저희는 알았습니다. 정말 그렇게 될 줄 알았습니다. 정말 유명한 혁명가로 알았습니다. 선지자, 혁명가, 정치인으로 알았습니다. 공통점은 뭐냐면 그분이 아주 능력이 많은 사람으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사라진 거죠. 그 죽음과 함께 모든 기대가 사라졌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 비참하게 끝났다. 예수, 사람에 대한 모든 기대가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의 꿈이 다 날아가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슬픈 표정을 하면서 터벅터벅 엠마오로 향했습니다. 이 생각 속에 이렇게 갇혀 있으니까요. 자기 생각 속에 이렇게 갇혀 있으니까 제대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 잘못된 생각이 믿음 없음으로 드러났고 그 감정을 지배했고 고민과 혼란 속에서 지금 방황하고 있는 모습들이 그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얼마나 마음 아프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톡톡톡 또 깨주기 시작합니다. 후반부에 가니까 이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시간이 좀 지나자 그 두 제자가 예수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어떻게 눈이 가리워졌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우리는 잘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다가가서 말씀하십니다. 뭐 하신다고요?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늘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아, 먼저 좀 나무라시죠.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그렇게 꾸짖으시면서 말씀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스도가 누군지 모르니 내가 그렇게 살아생전 너희에게 이야기했는데 그걸 너희들은 기억하지 못하니 다시 한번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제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그냥 뒤통수를 한 대 탁 때렸을 것 같습니다. 나다! 딱 하고 말씀할 것 같습니다.
나를 몰라보냐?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예수님은 인격적이신 분입니다. 어떻게 하세요? 말씀하세요. 그 뒷이야기 보실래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저 같으면 그냥 정신 차려하고 알려줄 텐데 보니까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구약 성경으로도 쭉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들을 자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구약 성경에 이렇게 예언되었다. 메시아가 어떻게 고난받을지 예언되었다. 그가 어떻게 다시 살아날 건지 예언되었다. 그 성경의 내용들을 아주 자세하게 합니다. 왜? 그 가려졌던 눈을 밝히 열어주기 위해서 말씀을 풀어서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합니까? 그 이야기가 다 끝났는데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얼마나 이야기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드디어 도착지, 숙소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두 제자가 이 말씀을 쭉 듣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선생님을 저희랑 좀 같이 머무시죠. 제가 좀 더 듣고 싶습니다. 간청합니다. 저희랑 같이 머무시죠. 같이 머뭅니다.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떡을 떼죠. 이렇게 떡을 떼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하나님께 감사 기도 올려드렸겠죠. 감사합니다 고백했겠죠. 말씀 나눔에 대한 감사를 드렸겠죠. 그 다음에 그 제자들에게 떼서 떡을 나눠줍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제자의 눈이 밝아집니다. 그러면서 어? 예수님이다 깨닫게 됩니다. 그 말씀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들 계속 들어간과 동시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식사, 최후의 만찬 때 그렇게 하셨던 그 기도의 모습, 떡을 떼어줬던 그 모습이 다 오버랩되면서 예수님이다 하면서 그들의 눈이 뜨여집니다. 밝혀집니다. 한번 그 내용을 요약하면요, 언제 예수님을 알아봤냐라고 했을 때 말씀이 들리기 시작할 때, 말씀이 깨닫게 되었을 때 그들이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라지고 난 다음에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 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 말씀을 풀어주실 때 뭐가 뜨거웠대요? 마음이 막 뜨거웠대요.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알게 해주십니다. 제자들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까요? 이미 알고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말씀을 풀어주신 그 내용을 처음 들었을까요? 알고 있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처음 들었던 내용이 아닙니다. 예수님하고 늘 같이 다니면서 예수님께서 해주셨던 이야기입니다. 근데 뭐가 문제예요? 늘 들었던 말씀인데 깨달음이 없었습니다. 머릿속에 있었는데 마음으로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경의 내용 많이 알고 있습니다. 오랜 신앙생활하면서 성경 말씀을 너무나도 많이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있습니까? 많이 앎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볼 때 마음속에 그냥 냉랭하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 그냥 스쳐 지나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도전받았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제가 말씀을 읽을 때 내 마음이 좀 뜨거워지고 그 말씀이 내 마음속으로 내려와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좀 믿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성령님의 깨닫게 해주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볼 때는요, 반드시 펼쳐놓고 성령님, 저는 참 무지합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좀 깨닫게 해주십시오. 반드시 기도하며 성경을 펼쳐야 합니다. 오늘 이 종강 모임을 마치고 나면 우리는 2달 후, 3달 후 만나게 되죠. 그 기간 동안 뭘 해야 될까요? 말씀과 함께 해야 됩니다. 함께 이 자리에서 못 보는 것이 조금은 아쉬울 수 있지만 집에서 말씀을 볼 때마다 우리의 만남보다 더 소중한 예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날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통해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좀 만나게 해 주십시오. 말씀과 가깝게 지내는 그러한 방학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2월 5일 번개 때 만날 때 여러분들의 눈에서 반짝반짝 빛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시력이 좋지 않아서 성경 보기가 어렵고 조금만 봐도 눈이 피로해지지만 하나님, 내가 짧게 보더라도 이 말씀 묵상 가운데 나와 함께 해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잘 보지 못해서 저는 듣습니다. 드라마 바이블 들을 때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좀 잘 새겨지게 해 주십시오. 제자들이 경험한 것처럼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이해되어지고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하나님 좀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자들은요, 눈이 열렸습니다.
눈이 이렇게 열리자, 마음이 이렇게 뜨거워지자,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자 그들은 더 이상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을 수 없었습니다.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이동하기 불편했겠죠. 하지만 그들이 자리를 박차고 나갑니다. 어디로 나갈까요? 어디로 나갈까요? 길로 나갑니다. 또 어디로 갈까요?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방금 예루살렘에서 내려왔는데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내려올 때는 힘없이 고민하며 혼란 속에서 터벅터벅 길을 내려왔는데 이제는 눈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며 내가 이걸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 그 심정으로 다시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도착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 입으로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그 내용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뭐하더라? 말하더라. 눈이 열리자 그 다음엔 뭐가 열립니까? 입이 열립니다. 말하더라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이 말하더라 이 말 속에 이제부터 제자들의 삶이 증인의 삶으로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은 어디로 이어집니까? 사도행전으로 이어집니다. 오순절날 성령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이렇게 임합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다 성령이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뭐 하기 시작했을까요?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고 나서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우리나라만 하던 사람들이 중국말, 일본말, 영어, 다른 나라 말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참 이상한 현상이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다른 나라 언어로 무엇을 이야기했을까요? 그 내용을 요약하면 무엇일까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냥 방언으로, 다른 나라 말로 나 다른 나라 방언, 나 다른 나라 말 할 줄 안다 자랑한 것이 아니라 그 나라 언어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건은 어떤 사건과 좀 연결이 되냐면 바벨탑 사건 아시나요? 네, 아시죠? 야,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고 하면서 탑을 쌓았죠. 사람들이 하나의 언어로 힘을 모아서 야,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고 하면서 탑을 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셨습니다. 무엇을 치셨나요? 언어를 치셨습니다. 갑자기 뭐 톱을 달라 망치를 달라 하는 사람들의 언어가 꼬이기 시작하더니 더 이상 진전되지 않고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자기의 이름을 낼 때 다른 언어를 하며 흩어졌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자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다른 나라 말을 하기 시작하는데 한 가지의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이 바벨탑 사건과 정반대의 사건이죠. 흩어진 그들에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의 복음이 각기 다른 언어로 퍼져나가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눈이 열리자 입이 열린 자들은요, 세상의 다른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사셨고, 이 죽음과 이 부활을 믿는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귀한 선물을 주셨고 영생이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제자들에게 다가가서 협박하죠. 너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마라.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협박하고 감옥에 가둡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대답하죠? 너희가 말하지 말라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 듣는 것보다 하나님 말 듣는 것이 훨씬 더 옳지 않느냐. 너희가 한번 생각해봐라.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입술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눈이 열린 자들은 입이 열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이기를 축복합니다. 본인의 입술을 쭉 돌아볼 때 일주일의 삶 동안 나는 예수님을 얼마나 이야기하지? 나는 하나님과 얼마나 대화하며 지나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 횟수가 적다면, 일상의 언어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함이 조금은 적다면 무엇이 가장 먼저 필요할까요? 말씀, 눈이 열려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새겨지게 해주시고 그 마음을 통해서 내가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 좀 우리의 고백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항상 흘러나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